우와, 가자. 왜 이거 단칼에 눌렀는지 모르겠다.
와!
눌렀다.
놀랐다.
됐다. 나 탔어.
오! 오!
가자. 우리의 목적지는 어디?
우체국입니다. 우체국.
자,
와!
힘내, 할 수 있어.
야, 더 힘들어.
힘내세요, 선생님.
와! 자!
엔진이 중요하다고.
엔진이 망가졌어. 아! 와, 야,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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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안 된다. 키가 맞구만.
지가 맞구만. 안 맞구만. 맞구만. 안 맞구만.
<laughs> 아이, 사진집 팔렸단 말이지.
아, 기분이 좋네.
아이,
야, 사실, 아, 그치.
예.
아, 팔렸으면 했지. 근데 이제 진짜 팔릴까 하는 생각이 있었던 건데,
팔려야지. 너무너무 감사하다.
너무 좋네.
아,
발걸음이 가볍구만.
이렇게 해서 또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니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착하고 바르게 살겠습니다.
야, 근데 킥보드 재밌다.
재밌지? 남들 전동 킥보드 탈 때 <laughs> 수동 킥보드 타고 있어.
우리는 또 이 튼튼한 다리 엔진이 있잖아? 응?
<laughs> 야, 둘이 타니까 진짜 힘들더라.
야, <laughs> 고생했을 것 같네.
<laughs> 아, 재밌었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 하고 쑥 가버려.